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경남입니다.
구제역 확산으로 전국의 소시장이 문을 닫으면서 한우를 사육하는 농가의 한숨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천신만고 끝에 수출길을 뚫은 한우 수출 농가들은 구제역 차단에 총력을 쏟고 있습니다. 이종승 기자입니다.
장날을 맞은 소시장 출입구가 차량으로 막혀 있습니다. 평소 같으면 송아지 경매로 붐빌 전자경매장은 하루 종일 텅 빈 채 적막감마저 흐릅니다. 구제역 위기경보가 심각 단계로 격상되면서 경남의 열네 개 소시장도 잠정 폐쇄됐습니다.
지금 이제 구제역 관련해서 출장도 안 되고 그리고 지금 김영란법 때문에 또 소비도 위축되고 해서.
한우 수출 농가의 마음은 더 다급합니다. 지난 이천 년 구제역 여파로 막힌 수출길을 십육 년 만에 힘겹게 뚫었는데 다시 구제역 때문에 수출길이 위태로워졌습니다.
수출을 어렵게 시작했는데 구제역 때문에 지금 수출을 못할까 봐 걱정이 지금 크게 됩니다.
청탁금지법 시행으로 위축된 한우시장을 수출로 활로를 찾으려던 하동군도 구제역 파동이 길어지지 않을까 노심초사합니다. 한우 수출 농가에 백신을 우선 접종하는 등 긴급 대책에 나섰지만 불안감은 여전합니다.
축산 농가는 각종 모임이나 타 지역 방문을 자제해 주시고 매뉴얼에 따라.
농가에서 자치단체까지 구제역 차단에 온 힘을 쏟으면서 더 이상 확산하지 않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종승입니다.